안녕하십니까, 홍정식 목사입니다. 오늘이 드디어 WLI 9월 intensive course가 오픈되는 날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오후 4시에 알린 웨스터호프, 유럽을 변화시키고 있고 네덜란드를 변화시키고 그리고 사회의 그 어두운 것들을 통해서 완전히 그곳에 가서 예언을 하고 그 사회를 변혁시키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이 알린 웨스트호프를 통해서 하나님은 유럽을 지금 변화시키고 있고, 그리고 이 네덜란드 사회를 변화시키고 있고, 그리고 유럽의 서밋이라고 하는 컨퍼런스를 만들어서 유럽의 사역자들을 모아서 유럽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있는 분이십니다. 오늘 4시에 시작합니다. 이 WLI에 여러분의 주파수를 맞추시고 여러분 오늘 4시에 뵙겠습니다. 할렐루야!